청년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기자라는 직무를 조금 더 가까이에서 체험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. 단순히 글을 쓰거나 인터뷰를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질문을 던져보기도 하고 촬영을 하는 등 여러 흐름들을 파악하면서 기자 활동하는 게 얼마나 치밀하게 활동을 진행을 하고 구성을 하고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. 컨텐츠를 하나를 만들어 감에 있어서 그 사전에 기획도 하고 또 질문지도 만들고 촬영 세팅도 하는 등 여러 가지 많은 부수적인 일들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구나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. 콘텐츠를 하나를 일단 만들고 난 뒤에 이제 같이 협업하시는 분들로부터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요. 그 시간들 덕분에 조금 제가 구체화하지 못하고 두루뭉술하게 생각했던 일들을 조금 구체화시킬 수도 있었고, 기자단 활동과 체험을 통해서 내 이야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잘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.